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와 볼 수 있는 눈과 고백할 수 있는 입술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잘 박힌 못처럼 새겨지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추석 명절이 있는 주일 오전입니다. 추석이 되면 흩어졌던 가족들이 함께 정든 고향에 함께 모여서 송편을 빚기도 하고, 요즘에는 좀 사 먹기도 합니다만 송편을 빚기도 하고 갈비도 굽고 또 용돈도 주고 받으면서 그렇게 즐겁게 추석 명절을 보내게 됩니다. 오늘 여기에도 가족들이 함께 모여 있습니다. 본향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하나님 나라의 가족들이 아버지 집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영유치부부터 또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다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은 은혜 중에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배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늘 예배만 같아라, 이런 예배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10대 청소년들이 등교하기 전에 제일 많은 시간을 소요하는 활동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 중고등부도 있는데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은 등교하기 전에 어떤 시간을 가장 많이 사용하나요? 큐티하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네. 예습 복습하는 시간? 아니에요, 여러분. 요즘 아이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소요하는 것은 외모 가꾸는 시간입니다. 많은 청소년들이요, 등교하기 전에 이 외모를 가꾸기 위해 엄청난 시간을 할애하고 있어요. 통계를 보면 여중고생 중 10명 중에서 9명이 화장의 경험이 있답니다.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중고등학생들까지 여학생들 10명 중에 9명은 화장하는 경험이 있고요. 그리고 화장 경험이 있는 학생들 중에 절반 이상이 주 4회 화장을 하고 등교를 한답니다. 비비크림을 발라야 되고 틴트, 마스카라, 아이브로우, 아이섀도우 하면서 이 풀 메이크업을 해야 등교를 하는 것이죠. 얼굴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머리도 손질해야 되죠. 또 자신의 그 몸매가 잘 드러나야 되기 때문에 교복 핏을 또 이렇게 잘 맞추어야 되기도 하고, 등교하기 전에 이 외모를 가꾸는 시간에 엄청난 시간을 소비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외모에 치중하는 것을 보면 어른들에게 그대로 배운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 성형수술 얼마나 많이 하고 여러분 얼마나 좋아합니까? 얼굴을 바꾸면 운명이 바뀐다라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요, 이 한국 사람들이 진짜 성형수술을 많이 합니다. 얼굴 윤곽, 코 성형, 얼굴 미백, 취업수술까지 막 외국인들이 이 성형 관광을 올 정도로 그렇게 성형수술을 많이 하는 나라가 한국입니다. 세계에 알려진 우리나라의 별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세계 성형수술의 수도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보고요, 외국 사람들이 세계 성형수술의 수도라고 그렇게 별명을 지었습니다. 2024년도에 성형시장, 한국 성형시장 매출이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2조 3천억 원이랍니다. 2조. 성형수술의 그 시장 매출이요, 2조 3천억 원이래요. 성형수술이 너무나 보편화된 나라, 자녀 졸업 선물이 성형수술이니까요. 외모를 꾸미고 치장하는 일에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나라가 바로 이 대한민국입니다. 이 before after가 얼마나 확실한지 아마 제 생각엔 우리 하나님도 저와 여러분들을 보시면서 좀 헷갈려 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의 나라가 우리나라인 것 같습니다. 제 아내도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저의 믿음이 아니라 저의 외모 때문에 결혼한 것 같은 그런 어떤 혼자만의 그런 생각, 믿거나 말거나입니다만, 네. 아멘? <laughs> 네. 과거든 현재든 많은 사람들이 이 겉모습과 보여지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 오랜 시간 동안 이어준 이 체면 문화라는 이 전통적인 문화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외모 가꾸는 것을, 거칠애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가진 것이 없어도 여러분 간지가 나야 하는 거예요. 우리 젊은이들 보십시오. 젊은이들뿐만 아닙니다. 가진 것이 없어도 뽀대가 나야 돼요. 그래서 월세를 살고 대출금을 갚아도요, BMW를 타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일관되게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을 중요하게 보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사울 왕을 세웠습니다. 이 사울 왕이 얼마나 멋진 왕인지 키도 환칠하게 크고요, 얼굴도 너무너무 잘생긴 거예요. 그런데 이 사울 왕이 왕이 되자 그의 마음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요. 그리고 자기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이기심과 욕심으로 자기 마음대로 나라를 다스리는 거예요. 그의 마음이 청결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울 왕을 보시더니, 야, 이제 사울 안 되겠다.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새 왕을 세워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생각하시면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너는 베들레헴 이새의 집으로 가서 이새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세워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라라고 명령을 하게 됩니다. 이 사무엘 선지자가 이제 베들레헴 이새의 집으로 가게 돼요. 그러니까 이새 아들을 쭉 줄을 세워놓고 첫째 아들 엘리압을 딱 보는 순간 그냥 뿅 가버린 거예요. 딱 왕처럼 생겼어요. 너무너무 잘생긴 거예요. 키도 너무너무 콘칠하게 잘 크고 그냥 딱 보면 아, 왕이다 할 정도였죠. 그래서 이 사무엘이 생각하기에 저 아이가, 저 청년이 바로 왕이다라고 딱 느꼈던 거예요. 바로 그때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러분 사무엘 선지자도 외모를 봤으니 우리는 오죽하겠습니까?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람은 겉모습을 보지만 나 여호와는 마음을 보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얼짱, 몸짱, 돈짱, 물질짱, 소비짱이 행복한 사람이 아니라 마음짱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팔복의 여섯 번째 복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가 진정 행복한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마음이 청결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아멘. 우리 주님은 행복은 외모와 겉모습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청결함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진정 행복한 사람은 마음이 깨끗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마음이 청결하다, 마음이 깨끗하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주님은 마음이 청결한 사람을 깨끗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렇다면 마음이 깨끗한 사람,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첫째로 이 마음이 청결하다라는 것은 두 마음이 아니고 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누어지지 않은 마음이 청결한 마음이라고 주님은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마음을 이렇게 설명해 주셨어요. 우리 함께 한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청결한 마음은 두 주인이 아니라 한 주인에게만 충성하는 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세요. 청결한 마음이란 하나님께만 충성하는 마음이 청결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마음 속에 하나님과 세상이 섞여 있고 나뉘어져 있지 않으면요, 그 마음은 청결한 마음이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요, 늘 의심하게 돼요. 내가 하나님께 내 인생을 책임져 달라고 말해도 될까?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까? 정말 내 인생을 그분께 맡겨도 될까? 끊임없이 염려하고 걱정하면서 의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예배를 드렸다가도요, 세상에 나가서는 금방 돈과 권력에 마음을 빼앗겨 버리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삶을 전문 용어로 여러분, 양다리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같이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열심히 큐티하고 큐티를 딱 덮자마자 PC방 가서 게임을 하는 것, 그리고 막 인스타에 빠져 있는 것, 예배 드리고 있는데 나 오늘 추석 명절 동안 내가 하루에 4시간씩은 게임을 해야 되고 계속 게임에 빠져 있는 것, 이것이 양다리예요. 아마 지금 우리 예배 드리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도 뭐 예배 드리는 것보다는 내가 오늘 끝나고 나서 용돈을 받아가지고 뭔가 게임을 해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청결한 마음이 아니에요. 청결한 마음이란 여호수아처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습니다 결단하는 마음이 청결한 마음입니다. 다윗처럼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습니다. 하나님, 저의 마음이 하나님께 꽂혀 있어요. 주님, 제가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학원을 빠지겠습니다. 학원 한번 빠지더라도 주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저의 마음이 꽂혀 있어요. 열심히 예배 드리고 주님을 사랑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청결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심방을 하면서 우리 교회 성도님의 그 결단에 제가 큰 감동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분은 주일에도 일을 해야만 하는 성도님이세요. 그런데 주일 오후에 일을 하게 되면요, 상당한 수입을 벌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주일 오후에 상당한 수입을 가질 수 있는 직업을 가진다면 주일 오후에 그 일을 하시겠어요? 아니면 일을 좀 쉬시겠어요?
이분이 이 주일에 예배 드리다 말고 소그룹을 하다 말고 막 쫓기듯이 직장으로 돌아가서 돈을 버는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 불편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성도님에게 불편한 마음을 주신 거죠. 그래서 이 성도님이요, 얼마 전부터 손해를 감수하고 주일 오후에 일하는 그 일했을 때 벌어들이는 그 수입이 꽤 괜찮았는데 그 손해를 감수하고 주일 오후에 일하는 것들을 다 중단해 버렸어요. 주일 오후에 일하는 것들을 딱 중단하고 예배에 집중하기 시작한 거예요. 소그룹 예배에도 집중하고 마음껏 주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예배했던 거죠. 여러분, 이 성도님의 고백이 그거 아니겠어요? 그냥 저에게 목사님 저 일 중단했습니다. 그냥 예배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마음이 꽂혔어요. 제 마음이 하나님 확정되고 확정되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두 마음을 품지 않고 하나님께 이 주일만큼은 온전하게 예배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이 마음이 청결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청결한 마음은 그냥 심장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청결한 마음은요, 두 마음이 아니라 한 마음, 하나님을 향해서 일편단심으로 살아가는 그 마음이 청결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청결하다, 마음이 청결하다라는 것은 겉과 속이 같은 진실한 마음이에요. 이중적이지 않고 위선이 없는 진실한 마음이 청결한 마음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무섭게 책망받은 이유가요, 겉과 속이 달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회칠한 무덤 같다고 그렇게 책망하셨습니다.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아멘. 예수님 당시에 유대 땅에서는요, 이 무덤을 표시할 때 흰색 석회를 칠했어요. 이 흰색 석회를 발랐습니다. 그래서 멀리서도 구별할 수 있었고 밤에도 쉽게 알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 흰색 석회가 벗겨질까봐 정기적으로 이 무덤에다가 흰색 석회를 칠했어요. 수시로 칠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얼마나 이 무덤이 겉으로 보기에 깨끗하고 이뻤겠어요. 여러분, 하얗게 칠해져 있으니까. 그런데 정작 그 속은 어떻습니까? 그 무덤 속은요, 시체가 썩어서 악취가 나고 뼈와 온갖 더러운 것들이 가득 차 있는 것이 무덤 속이에요.
주님은 지금 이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의 삶이, 너희들의 마음이 회칠한 무덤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율법을 잘 지키는 것 같고, 겉으로는 거룩한 것 같고, 많은 사람들에게 아우 신앙심 참 좋아요, 아유 어떻게 이렇게 믿음이 좋아요, 이런 말을 드리니까 정말 믿음이 좋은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지만, 자기 자신도 아 내가 이렇게 칭찬받고 있으니 나 믿음 좋아 이렇게 여길지 모르겠지만, 그 속에는 송장이 썩어서 악취가 나는 것처럼 교만과 욕심과 시기와 위선과 모든 더러운 것들이 가득 차서 악취가 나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너희 바리새인들이다라고 그렇게 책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믿음 좋은 척, 거룩한 척, 쿨한 척 하지만 마음속에는 온갖 죄악들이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사랑을 외치고 있지만 그 마음속에는 미움이 가득한 거예요. 겉으로는 여러분 막 용서를 외치지만 그 마음속에는 한 사람도, 가족 한 사람도 용서하지 못하는 분노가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겉으로는 사랑을 외치고 거룩을 외치지만 저의 인생의 목표는 거룩입니다 하면서 외치고 있지만 그 마음속에는 온갖 악취가 나는 죄악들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척 연기하는 사람들은 청결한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아, 나는 예수 잘 믿어요, 이렇게 예배 잘 드립니다, 그렇게 말하고 다니면서 보여주는 사람들은 청결한 사람이 아니에요. 교회에서의 모습과 가정에서의 모습이 다르고 교회에서의 모습과 학교에서의 모습이 다르다면 저와 여러분은요, 회칠한 무덤이에요. 회칠한 무덤 같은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어요. 하나님을 볼 수도 없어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세요? 청결한 사람은요, 겉과 속이 진실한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셋째로 여러분, 마음이 청결하다는 의미는요, 불순물이 섞이지 않은 순수한 마음이라는 겁니다. 동기가 순수한 마음이 청결한 마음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순수하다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그 동기가 순수하다라는 거예요. 불순한 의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지만, 여러분 다 경험하는 것이지만요, 예수님을 오래 믿은 사람들일수록 마음의 순수함을 지키는 것이 참 힘이 듭니다. 처음에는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또 섬기고 충성을 다해요. 하나님께 충성을 합니다. 봉사를 하면서도 이런 생각을 해요. 아, 하나님만 알아주시면 되지. 아유, 아버지만 아시면 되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요, 정말 청결한 마음으로 섬기고 예배하고 누군가를 이름 없이 빚도 없이 도와주어요. 그런데 차츰차츰 교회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고 직분을 받고 봉사 시간이 늘어나다 보면요, 내 마음속에 불순한 의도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는 거예요. 아, 나 지금 열심히 봉사하고 있는데 누가 나를 좀 알아봐주고 나를 좀 인정해주고, 아, 나에게 좀, 아, 집사님 어떻게 그렇게 시간을 주님을 위해 사용해? 그렇게 좀 칭찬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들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봉사와 섬김의 의도가 불순해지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칭찬받기 위해서, 인정받기 위해서, 직분을 받기 위해서 봉사하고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이게 마음의 순수함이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가 아니라 여러분, 사람 앞에서 그렇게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이제 이런 마음이 들어오는 거예요. 목사님이 몰라주고 권사님이 몰라주니까요, 이 마음속에 섭섭마귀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나 이렇게 열심히 봉사하는데 왜 나를 몰라주지? 왜 나를 이렇게 인정해주지 못하지? 그때부터 여러분, 그런 신앙생활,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사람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청결한 마음이 아니에요. 청결한 마음은요, 동기가 순수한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청결한 마음이에요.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런 마음을 가진 자가 복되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우리들에게도 너희들도 이런 마음을 가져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은 청결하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두 마음이 아닌 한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정말 겉과 속이 동일한 진실한 마음, 정말 그 동기가 순수한, 순수한 그 마음을 여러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딱 나타나셔서 얘야, 너의 마음을 보여다오, 너의 마음을 좀 보여다오 라고 말씀하신다면 여러분 정말 자신 있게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당당하게 보여드리면서 주님의 기쁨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설 자신이 있으세요? 여러분, 이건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이에요. 내 마음이 청결하나 청결하지 못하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느냐 하나님을 볼 수 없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청결한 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내가 예배드리면서 믿음의 삶을 살면서 청결한 자가 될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먼저 여러분, 우리가 청결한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내 마음이 죄 때문에 심히 부패해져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서 나를 보니까 제가 너무 더러워요. 제가 정말 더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인정하는 것이 필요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 제가 제 마음을 더럽게는 만들 수 있지만 제 힘과 능력으로는 제 마음을 깨끗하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요, 내 마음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마음이 너무나 더러워요. 하나님, 제 마음은 제가 깨끗하게 할 수도 없어요 라고 고백할 때 우리의 마음을 청결하게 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와 더러움을 깨끗하게 씻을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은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의 영혼을 적시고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의 삶에 뚝뚝 떨어질 때 저와 여러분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여러분, 눈과 같이 희어지고 깨끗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내 마음의 모든 더러움을 씻겨주시고요, 예수님 때문에 그 더럽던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수고하고 아무리 노력해도 여러분들이 마음을 가꾸고 여러분들이 외모를 가꾸고 여러분들의 교양을 가지고 아무리 지식이 많다 하더라도요, 내 마음까지 청결하게 만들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감사함으로 받을 때, 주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행하신 그 놀라운 일을 감사함으로 받을 때만 내 마음의 모든 죄가 깨끗하게 씻어지는, 마음이 청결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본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만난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을 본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경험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사람들은요, 어떤 어렵고 힘든 순간이 올지라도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는 것이 의심할 수 없는 사실이 되기 때문에 믿음으로 끝까지 그 어렵고 힘든 인생을 견뎌내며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마음의 청결을 위해서 여기서 끝내시면 안 돼요. 집도 그렇고 내 몸도 그렇지만 마음은요, 관리하지 않으면 금세 더러워집니다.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금세 미움이 들어오고 남을 비판하게 되고 정죄하게 되고 나도 모르게 그 깨끗한 내 마음이 무덤 속처럼 송장이 썩어가는 다시 무덤이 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해주신 내 마음의 청결을 위해서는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야 돼요. 매일매일 마음을 씻어야 되고요, 매 순간 마음을 씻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손을 한번 씻었다고 해서 평생 그 손은 깨끗한 손이 됩니까, 여러분? 아니에요. 깨끗한 손이 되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손을 씻어야 돼요. 여러분, 사람들 중에서 가장 깨끗한 손을 가진 사람은 누구일까요? 사람들 중에서 가장 깨끗한 손은 어떤 손이 가장 깨끗할까요? 의사의 손일까요? 요리사의 손일까요, 여러분? 아니면 엄마 손일까요? 세상에서 가장 깨끗한 손은요, 방금 씻은 사람의 손이에요. 방금 씻은 사람의 손이 가장 깨끗한 손이에요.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해주신 내 마음을 청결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계속해서 씻고요, 계속해서 내 마음을 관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매 순간 쉬지 말고 매일매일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때 와서 주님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 내 속에 청결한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진실한 마음을 주세요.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하나님, 제 마음 속에 정결한 마음을, 제 마음 속에 정직한 영을 하나님 새롭게 새롭게 부어주시옵소서. 매일매일 기도해야지만 마귀가 틈타지 않고 우리가 정결한 마음, 청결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매일 비누로 몸을 씻는 것처럼요, 하나님 말씀으로 내 마음의 더러움과 내 마음의 죄들을 발견하고 그리고 깨끗하게 씻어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할 뿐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죄를 발견하고 죄를 씻어야 돼요. 그래서 큐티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큐티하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 중에 그런 분은 없을 거예요. 아, 나 큐티하는 학생이야. 우리 성도들 중에 저는요 30년 이상 열심히 큐티를 했어요. 저는 뭐 큐티의 달인이에요, 달인. 큐티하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칩니다. 학교 가기 전에 나는 밥을 먹지는 못해도요 큐티는 꼭 하고 가게 돼요. 나 이런 사람이에요. 이걸 위해서 여러분 큐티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더러워진 내 마음을 매일매일 씻으면서 진실한 마음, 순수한 마음으로 가꾸기 위해서 우리는 매일매일 큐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놀라운 일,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요, 매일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의 삶의 그 더러운 부분들을 씻을 때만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해주신 그 마음을 더 깨끗하게 또 정결하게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한번 십자가의 복음을 받았다고 해서 내가 관리하지 않는다면요, 우리는 끊임없이 다시금 회칠한 무덤처럼 그 속에서 송장이 썩어가는 그 악취와 모든 더러운 것과 뼈를 가득 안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로밖에 살아갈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이번 추석 연휴는요, 한글날까지 이어져요. 그래서 굉장히 길게 지금 연휴가 이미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긴 추석 연휴 동안 좀 시간을 내어서 여러분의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밀린 집 청소도 필요하고 외모를 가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주님은 외모가 아니라 내 마음을 보시는 주님이시니까, 내 마음이 더러우면 하나님께서 내 옆에 계셔도 내가 하나님을 볼 수가 없으니까 이번 추석에는요, 먼저 우리 각자가 내 마음을 한번 돌아보면서 내 마음부터 깨끗하게 청소하는 그런 추석 연휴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반가운 가족들을 만났을 때에도요, 판단하고 미워하고 정죄하고 분노하면서 이 검은 마음이 아니라 예수님 주신 이 흰 마음, 청결한 마음으로 가족들을 반갑게 맞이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워주고 살려주면서 정말 그 함께 모인 모든 가족들의 그 모임 공동체가 여러분들의 청결한 마음 때문에 기쁨과 감사함이 넘치는 그런 추석 명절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검은 세상에서 흰 세상, 검은 세상에서 흰색을 유지하려면요, 쉽지 않아요. 열심히 노력해야 돼요. 세상이 다 검은데 흰 것을 지키려고 해보세요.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하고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 또 연휴 기간 동안 마음 관리 잘 하시면서 명절 잘 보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다시 만나면 좋겠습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 이렇게 한번 인사할까요? 한 번 더 청결한 마음으로 명절 잘 보내세요 라고 한번 인사하실까요? 예, 청결한 마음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순수한 마음으로 여러분 명절 잘 보내십시오.